회원들이 이렇게 동의를 해 주셨다는 건 뭐 우리 젊은 사람들을 봤을 때는 대단한 쾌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군정을 정말 화합하고 단결하는 그런 군정을 끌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일선에서 수고하신 분들에 대한 공로패 수여를 김학성 지회장님께서 시월부터 이천십이 년 시월까지 사 년간 신동면 이 회 세 개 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지난날 우리가 체험한 고귀한 경험, 업적, 그리고 민족의를 후손에게 계승할 지도자로서.
벌써 우수가 지나 남쪽이 아니면 봄기운이 온다고 합니다. 제사십 회 정기총회를 개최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수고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절개상으로 얼었던 대동강 물도 풀리고 소목에 새싹이 돋아난다는 우수도 지나고 지역 발전과 주민 화합을 위한 버팀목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금년은 더욱 희망찬 모습으로 많은 것에 대하여 상정합니다. 감, 감사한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를 실시한 그 보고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 보고서는 유인물로 그냥 배치합시다.
이천십이 년도 주요 사업 실적 및 예산 결산 보고서 심의 의견을 상정합니다.
저 제가 먼저 이저 이사회를 거쳤고 또 감사가 심의 감사는 할 걸로 한 걸로 믿고.
어, 의안번호 제삼 호 이천십삼 년도 노